광고 부분은 이렇습니다. 유튜브에서 일단 저작권적으로 배경음악이라든지 아니면 나오는 동영상에서 유튜브가 판단했을 때 저작권에 위반된다 싶으면은 광고를 넣습니다. 넣어서 그 수익을 일단 유튜브가 가지고 갑니다. 유튜브가 가지고 가서 그걸 갖다가 주머니에 딱 넣어놓고, 저도 뭐 자세히는 모릅니다만 주머니에 딱 넣어놓고 혹여나 그 원작자가 저작권적으로 문제에 대해서 그러니까 저는 예를 좀 드는 거죠. 저작권에 대한 문제가 발생했다 할 때 그 저작권에 대한 법률적인 싸움을 할 때, 그럴 때 그 주머니에다 유튜브가 넣어놨던 그 돈을 갖다가 자기들의 법률 자문 직원들에게 쓰면서 이제 그들의 인건비를 활용해서 법률적으로 이제 응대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유튜브가 회전합니다. 그래서 저작권적인 경고를 받고 하는 건 이제 좀 심각하면 그렇게 되는데 좀 애매한 컨텐츠들 있죠. 저작권 문제가 좀 있긴 한데 컨텐츠의 창조성은 또 있어요. 그럼 그런 컨텐츠들에 대한 가치는 또 유튜브가 가져가려고 좀 애를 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형태로 유지를 하는 것 같고요. 일단 저작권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는 동영상들은 광고가 애초에 아예 안 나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애초에 100% 창의력을 발휘해서 만든 컨텐츠다. 그러면은 광고가 애초에 안 나오는데 그런 컨텐츠가 광고가 나온다 라는 것은 무슨 의미냐? 광고를 단 겁니다. 본인이 광고를 달아서 그에 대한 수익이 본인이 가져가는 거죠. 이게 이 내용이 여기 아프리카 정곤님이 아시는 내용이신지 모르겠는데 알아두시면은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색칠을 하시는군요, 여기다가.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컨텐츠 생산에 대한 질문이나 요청을 받으며 이야기 나누는 BJ 강수였습니다.